콘서트가 있어서 거기 게스트를 갔어요. 네. 어, 괜찮나요? 지금 분위기 괜찮은 거죠? 네. 어, 저는 이렇게 관중들을 동요시키고 흥분시키는 재주가 없어서 어, 그리고 이렇게 막 같이 불러주실 일도 많이 없어요. 아까 다비치가 되게 많이 이것저것 해달라고 하던데 전 그런 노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고요. 억지로 막 크게 환호해 주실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 되려 전 어색해요. 저랑 정반대 스탠스에 있는 가수가 싸이 씨입니다. 싸이 씨는 이곳에서도 공연을 했겠죠, 당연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고, 어, 하여튼 제가 사람이 많으면 사실 이렇게 뭐라 그러나요? 어, 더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거든요, 노래가. 더 다 날 듣고 있을 거야 라는 확신이 없으면 쫄게 돼요, 아무래도. 근데 약간 쪼는 분위기입니다. 되게 커서. 제가 한번 집중해서 노래를 해볼게요. 그리고 아무튼 싸이 씨 얘기했구나. 싸이 씨는 계속 관객에게 요구해요. 소리 질러줘라, 뛰어라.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잘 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만큼 다 같이 부를 히트곡이 없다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광주에서 하룻밤 자고, 네, 광주에서 먹을 텐데 하나 찍고 네, 광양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는 이제 담양 쪽에서 한 군데 더 촬영을 했는데, 어, 신동엽 씨가 꿈이 음식 잘하는 전라도 여자분과 결혼하는 게 꿈이었다는데 자기가 벌 받아서 음식 못하는 서울 여자랑 결혼했다고 하던데, 이번에도 먹으면서 아, 참 전라도 음식 맛있구나. 다시 한번 새삼 그냥 나오는 찬이 허투루 된 게 없고 김치가 아주 큰 감동을 주고요. 김치 얘기하다가 부를 노래는 아니지만 너의 모든 순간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 많은 행사장에 잘 안 불려지는 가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분위기가. 근데 저는 이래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런 좋은 장소에 좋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조용하게 노래 듣는 재미도 재미라고 할까요? 멋이 있다고 할까? 근데 관객 여러분들이 되게 오늘 좋은 분들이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미소천사라는 제 일 집 때 댄스곡이 있는데, 네, 아시겠지만 행사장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오직 제 팬들만 좋아해요. 자, 어, 네네, 다들 봐요. 지금 조용히 고품격 관객인 거 해줘야 되는데 그래도 막 지금 열정이 남아 계신 것 같고. 다음 노래는 제 노래 중에 꽤 리듬이 있는 곡인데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이 노래를 좀 같이 불러볼까 합니다. 어, 이 노래 아시는 분이 얼마나 좋을 텐데라는 곡을 할 텐데요. 아, 진짜 히트곡을 새로 내야겠네요. 전원 손을 들지 않네요. 자, 이거 해보면 알죠, 뭐. 좋을 텐데. 오케이, 부르겠습니다. 해, 해도 될 것 같아요. 처지는, 처지는 가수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요. 어, 하지 말아요. 더 이상은. 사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처지는 게 얼마나 좋은 건데요. 저는 여러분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러닝머신을 뛸 때도 되게 처지는 음악을 들어요. 변태 같죠? 그래서 막 되게 슬픈 노래를 들으면 막 내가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고 막 진짜 이별의 주인공 같은 막 감정이 북받쳐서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 어떤 사람은 되게 리듬감이 좋은 노래를 들으면서 쿵빡 쿵빡 이렇게 뭔가, 저는 그러면 운동을 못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몇 분이나 모이신 걸까요? 그죠? 모르시겠죠? 만, 만 명은 훌쩍 넘는 것 같은데. 야, 저도 서울에서 십, 열한 번째 십사 년 동안 연세대학교 노천극장에서 야외 공연을 합니다. 오월달에. 올해는 비가 와서 지옥 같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야외 공연이라는 게 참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게다가 이런 인원수, 항상 싸이 형이 부럽고, 어, 그죠? 오늘 비가 안 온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죠? 근데 예전에 팝스타들 보면, 뭐 물론 팝스타죠. 뭐 빌리 조엘이니 뭐, 어, 락이, 아, 저, 뭐야, 저 퀸이니 뭐 다 몇만 명 모인 데서 발라드를 부르면 그 많은 사람들이 발라드를 따라, 따라 불러주는. 근데 제가 요즘 가수 중에 기억하는 야외 공연은 다, 다 같이 점프하는 느낌밖에 없거든요. 좀 조용한 노래를 할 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걸 보면서 가수가 됐는데, 아, 나는 그런 월드스타 되지 못했고, 가끔 이렇게 좋은 행사에서 이렇게 사람이 많은 야외 공연장에 쓸 때 조용한 노래를 하는 사람의 어떤 죄송스러움과 위화감과 감사함. 다음 노래는 더 조용한 노래 부를 거라서 좋아요. 다음 곡은요, 오늘 커플도 많이 계시죠? 어, 많이 없나? 네, 이거 더 걱정되는 건 그렇게 유명한 노래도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제 노래는요, 가사가 잘 들립니다. 한번 한 글자 한 글자 꼭꼭 씹어서 불러드려보겠습니다. 영원히라는 곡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다음 곡부터는 이렇게 안 유명한 노래는 없습니다. 안심하시고요. 아, 네, 이천이십사 케이팝 포스코 콘서트 초대돼서 너무 기쁘고, 이제 저는 일본 활동도 하고 있는데 케이팝이라는 게 사실은 뭐 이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만, 그리고 그렇게 될 것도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이제 케이팝은 대부분 아이돌, 그러니까 케이팝 이퀄 아이돌이라는 공식이 성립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 저 말고요, 너무나 멋진 보컬들이 많잖아요. 어, 싱어들도 케이팝으로서 외국에서 사랑받는, 왜냐하면 이제 좀 우리나라 드라마도 많이 들어가고 그런, 그러니까 그래서 싱어끼리 막 이렇게 뭘 또 뭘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올 것 같아서 되게 기대가 되고, 뭐 다비치도 좋고 잔나비도 좋고, 저도 뭐 얻어 걸리면 외국 나가서 로건텐더도 찍고요. 그런 뭔가 진짜 케이팝이 좀 다양화되는 그런, 어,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좀 유명하지 않은 노래를 하고 무거운 얘기까지 하니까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지네요. <laughs> 자, 근데 저 광양을 너무 오랜만에 와본 것 같은데 너무너무 좋으네요. 공기도 너무 좋고 여러분들 얼굴도 좋고, 어, 이런 무대에 초대돼서 너무 기쁩니다. 좋습니다. 어, 어르신들은 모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게 꽤 히트곡이에요. 네. 응답하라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야이야이야이 nevermore 생각해봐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나머지를 부를게요. 왜냐하면 서태지 좋아했던 세대, 서태지와 아이들, 그죠? 아직 남아있어요. 저는 완전 이제 테이프 씨디 사듣던 서태지와 아이들 kid니까. 이 노래를 리메이크하게 된 거예요. 심지어 서태지 선배님이 성시경이면 할 수, 하게 해주겠다고 했대요. 뭐야, 웬일이야. 근데 서태지 선배님 전화번호 없어요. 만날 수도 없고. <laughs> 워낙 신비로운 분이니까. 하고 이제 혼자서 이제 편곡해가지고 편곡자랑 같이 열심히 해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옛날 음원이라 잘 안 들리는 거예요. 뭐라 그러는지가. 근데 작곡가랑은 연락이 안 되는 거죠. 야야야 생각해봐 이러면서 no. 뭘까? 이제 그때 이제 배급사였던 씨제이에다가 연락을 했죠. 그 부분을 모르겠다. 그래서 씨제이가 서태지 컴퍼니에 연락을 해서 서태지 컴퍼니가 서태지 선배님한테 연락을 해서 확인을 해본 결과 네버모어였대요. Nevermore. 그래서 그걸 들은 서태지 컴퍼니가 다시 씨제이에게 연락을 해서 다시 저한테 Nevermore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laughs> 좀 창피한데 이렇게 안 하면 이 노래 맛이 안 나요. 어, 너에게 보내는 그대 눈에 얼굴을 돌리는 걸, 이걸 안 하면 음악이 되게 지루해져요. 그래서 처음 해본 나레이션인데 아, 선배님은 다 뜻이 있었던 거구나. 그래서 열심히 불러서 이 노래가 되게 잘 된 다음에 선배님이 되게 마음에 들고 기쁘시다고 서태지 컴퍼니에 얘기를 하셔서 서태지 컴퍼니가 씨제이에 얘기해서 씨제이가 저쪽에 대단히 기뻐하셨다는 연락을 듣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만족한다고 전해달라 그러면 또 몰라요. 지금 찍으시는 이 영상을 서태지 선배님이 보실 수 있겠죠. 자, 너에게를 함께 불러보시죠.